꽃무늬 가방 앞에 있는, 네네네, 맞아요. 정답은? 정답입니다. 앞으로 나오세요. 오!
어, 이제 펭수가 줘, 선물. 어? 선물 펭수가 줘.
아, 선물 증정하고 우리 사진 촬영.
펭수가 들어오면서?
오, 선물이 없으신가요?
아니에요. 저 올라오고 있어요.
펭수가 직접 준다고요? 아, 잠깐만. 그럼 우리 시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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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시장님. 잠깐만, 우리 아이돌 시장님 어떻게 할 거예요? <laughs> 와. 시장님, 아무래도 우리 묻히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펭수가 이렇게 또 등장했어요. 오랜만이에요. 저희 죄송한데 저희 시장님과 저희 존재 좀 잠깐 잊지 말아주시겠어요? 자, 선물 증정 받고 여러분, 자, 그러면 어머 어머 이렇게 자이언트팩 나왔는데 우리 너무 축하드립니다. 이제 사진 촬영 하셨죠? 네, 내려가시면 되고요. 네, 한 번 더. 시장님도 같이, 여러분 시장님도 같이. 아, 이렇게 갑작스럽게 이벤트가 시작이 됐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좋으실까요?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고생해주신 여주시 아이돌 이충우 시장님께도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